이곳은 한국문화 테마파크입니다. 한국문화 테마파크에서 산성마을 겨울나라 개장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월 일일까지 약 한 달 동안 관광객들에게 재미와 감동 있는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동의 테마파크는 이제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라북도 피겨스케이트 선수가 이곳에 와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공연을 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을 방문했네요. 우리 안동은 세계인이 주목하는 그러한 안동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사유와 성찰을 중심으로 하는 정신문화와 재미와 감동을 중심으로 하는 놀이문화, 그리고 이야기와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한국문화의 일번지입니다. 우리 안동은 관광거점 도시에 이어서 세계문화유산 도시, 그리고 세계인이 감동하는 그러한 동아시아 문화도시로까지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안동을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안동은 세계 속의 한국, 한국 속의 한국으로 K컬처의 본산지입니다. 한국문화테마파크의 설매장은 이월 일일까지 개장을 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대한민국 안동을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